Check.
안녕하세요. A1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 멀리 양산에서 견인으로 차량 한 대가 입고되었습니다. 현대 IG 그랜저 차량인데요. 와, 또 이것도 또 손상이 조금 큽니다. 야, 손상도 희한하게 났어요. 어떻게 어떤 사고인지. 양산에서 차선 변경하다가 트럭하고 사고 났는데요. 와, 초기 사진을 제가 받았었는데, 엥? 이게 뭐지? 싶어가지고 사진을 땡겨서 봤어요. 우리 여기에 파이프가 이렇게 꽂혀가지고 파이프가 이렇게 딱 서가 있었어요. 와, 이거 어디서 날라와서 이렇게 파이프가 섰지? 어떻게 뭘 밟았나? 이랬는데 사고 나면서 옆에 있던 트럭의 적재물 파이프가 우리 쪽으로 떨어지면서 그걸 밟는 바람에 또 이렇게 됐다라고 합니다. 와, 손상만 엉망진창입니다. 이 뒤쪽은요. 앞쪽부터 한번 볼게요. 앞에도 지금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 까무잡잡해서 잘 안 보이지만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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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록 이렇게 보시면은 뭐가 이 위로 땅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도장이 날아가 버렸고요. 이 앞에 A pillar, front pillar가 우글쭈글 우글쭈글 우글쭈글, 백미러는 벌써부터 그냥 고개를 훅 숙인 채 꺾여져 있습니다. 요즘에 백미러가 국산 백미러도 조금 비싸요. 한 3, 40만원대 하는데요. 30만원대, 40만원대 사이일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야, 여기 보이면은 램프 보이죠? 그리고 그 밑에 딱 카메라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around view로 보는 건데요. 수입차에 비해서 백미러가 싼 편이에요, 그래도. 아, 그리고 프론트도 당당당당당당 이렇게 손상이 있고, 요 위로도 지금 요렇게 스크래치가 나버렸어요. 그리고 이 위에도 지금 스크래치들 조금 있고요. 리어 도어 엉망진창입니다. Rear fender 엉망진창입니다. 휠, 범퍼 뭐 다 떨어져 나가버렸고요. 전부 다 범퍼 교환, 펜더 교환, 도어 교환해야 될 것 같고, 이 안으로 이렇게 와, 따 이거 뭐고, 아, 와, 파이프를 밟다 보니까 펜더 겉판이 있고 내판이 있어요. 겉판도 많이 쭈그러지지만 이 내판도 뚫고 들어가서 지금 내판도 지금 보기보다 많이 먹었어요. 이게 겉판이고 이게 내판 안쪽 판인데요. 야, 이거 이런 사고가 되면은 실내 승객이 내리지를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은 2차 사고가 빨리 내려야 될 부분에서 반대쪽으로 내려야 된다든지 이런 것 같은데요. 야, 이거 그냥 짜부러졌으면 짜부러졌어. 걱정 없이 완벽하게 수리하겠습니다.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시작합니다.
IG 그랜저 차량 이제 수리 완료했습니다. 앞 차축과 뒷 차축 사이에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이렇게 파이프가 있는데, 그게 이제 이 우리 차량에 딱 꼽히는 바람에 그게 있었어요. 우리 차 후드 보닛에 이렇게 살짝 스크래치가 좀 있었고, 펜더도 살짝 있었고, 도어도 그렇게 깊은 사고는 아니었으나 이래 있었습니다. 백미러는 한쪽으로 꺾여갖고 고개를 푹 숙인 채 있었고, 1열, 2열, 3열 유리 조르륵 다 교체해가지고 솔라가드 필름으로 썬팅까지 완료 지었고요. 그리고 휠 교체했고 타이어 교체해가지고 완료했습니다. 부속대가 얼마 정도 들어간지 한번 볼게요. 우리 차 이렇게 부속 236만원 타이어 빼고예요. 타이어가 대략 한 15만원 뭐 한 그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벌써부터 250만원 정도 부속이 들어갔습니다. 뭐가 이리 비싼지 한번 볼게요. Panel assembly quarter outer 좌측, 이 rear fender 껍다구가 40만 3천원 정도입니다. Rear fender repaning, panel assembly rear quarter inner 좌측 16만 8천원. 이 차 휠 요겁니다. 휠이 22만 7천원. Molding assembly side sill 12만 1천원. 그리고 비싼 게 mirror assembly 좌측 사이드 미러 35만 7천원. 요 친구 35만 7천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수리는 다 해서 이제 출고합니다. 사고가 KB보험사하고 화물공제하고 둘이 경합인데, 아무래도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차주님이 차선 변경하면서 사고였어요. 우리가 가해자인데 도로 상황이나 어떻게 차선 변경을 했는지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지는 부분도 좀 있습니다. 요거는 KB 보험사에서 자차 선처리 먼저 진행하고 진행할 것 같아요. 차주님 안전운전 하시고 또 자주 안 뵙도록 할게요. 차량 수리는 깨끗하게 완료했습니다.